안녕하세요. 러셀 울산에서 공부해 울산대학교 의예과에 합격한 권민주입니다. 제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학습 콘텐츠는 매월 진행했던 실전 모의고사였습니다. 매월 실전 모의고사를 학원에서 응시하며 현장감 있는 분위기 속에서 내가 얼만큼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지금 나의 학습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학원의 실전 모의고사와 교육청 평가원 모의고사를 응시한 직후 총평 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작성 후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여 피드백도 받고 앞으로의 학습 방향도 계획할 수 있어서 학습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는 오메가 모의고사와 오메가 블랙 중 수학 과목의 모든 회차를 풀었습니다. 저는 제가 풀어본 많은 수학 모의고사 중 오메가 모의고사 시리즈가 가장 평가원 스타일과 유사하다고 느꼈습니다. 실제로 올해 수능 미적분 이십팔 번 문제는 오메가 모의고사를 풀면서 접해본 문제였기에 실전에서 어려움 없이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또 하반기에는 오메가 모의고사의 수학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전과 비슷한 난이도에서 시간 관리 연습을 하는 것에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수험 생활을 하면서 담임 선생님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로 마음이 힘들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멘탈 관리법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셔서 저는 매번 상담 이후 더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또 수시 상담을 할 때 원서 쓰는 전략과 좋은 대학도 추천해 주셔서 선생님 도움을 받아 수시 원서를 수월하게 접수할 수 있었습니다. 러셀 울산을 다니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수업은 수학 손우혁 선생님 수업이었습니다. 체계적인 수업과 커리큘럼, 그리고 뛰어난 강의력을 가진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저 스스로도 실력이 많이 향상된 것을 느꼈습니다. 덕분에 제 수시 전형에 필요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에 맞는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내신 기간에 학원에서 심야 자습을 일요일까지 운영해서 이 점이 충분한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자관에서 삼 학년 일 학기 내신을 준비하면서도 수능 공부까지 병행해 학기 중에도 수능 감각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거의 두 달 가까이 되어 나태해지기 쉬운 겨울방학에 러셀 윈터스쿨을 다니면서 수능 시간과 같은 시간표로 공부를 하며 신체 리듬과 루틴을 수능에 맞추는 데 집중했습니다. 또 윈터스쿨 기간 중 꽉 찬 바자관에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며 공부 의지를 굳게 다지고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분위기 속에서 오랫동안 앉아 공부하는 힘을 기를 수 있었던 점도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바자관의 열린 분위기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둡고 폐쇄적인 닫힌 분위기 속에서 공부하면 자주 답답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반면에 바자관은 탁 트이고 밝은 분위기를 가져서 그 자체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공부에 더 오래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공이칠 수능 파이팅!